가자.
나가자.
나가자.
무서운 거 없네 이거.
어?
아?
아, 이제 오프닝 멘트 치죠?
오케이.
에.
자.
제가 해요?
나, 영아.
아, 그럼 당연하지.
너, 너가 하자며. 너가 중요하잖아.
아야, 구독자 제일 많은 사람 이런 거 해줘야지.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요! 민나 곤방와 애덕이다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게리모드 공포 탈출맵! 게스트는 자, 같이 하시는 분은 금사향님이랑 김규식님 얼굴이요.
이 새끼 존나 건들건들거리면서 말하네 진짜. <laughs> 이 새끼 포즈 한 대 치겠는데 그냥 말하다가.
어우 씨 진짜.
아, <laughs> 야 존나, 야 존나 불쌍해 보여 진짜.
왜 이렇게 아싸 같아?
<laughs> 때리지 마세요. 오지마! 오지마!
야, 이, 야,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야, 이 뭐야, 이 새끼.
아! 찍지마! 커뮤니티에 올리지마!
괴롭힌다.
에, 페북에 올려야지, 페북에 올려야지.
이러지마! 소리나!
찐따 새끼, 어휴.
그만 좀! 자자, 출발.
제발. 와. 와, 스토리.
어우, 제, 저 또 영어 하나
아, 자,
영호야.
잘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번역하셨다고 했죠?
자, 사고를 당했고 보지는 못했지만 뭔가의 소리가 들렸대요. 근데 그 소리가 들리는 곳은 병원의 소리 같았대요. 그리고 나서 모든 게 be quiet. 아주 조용해졌대요.
세상에.
어, what's happened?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꿈인가? 난 이곳을 떠나야 해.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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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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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지금 그렇대요. 이 장소를 떠나야 된대요. 우린 이곳에 갇힌 거예요.
아, 미쳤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야, 맞잖아.
가자.
오케이,
문이 열렸어. 나, 나,
어, 열렸다.
오케이, 오케이.
나부터 가?
가고 있어 우리도.
어, 알겠어요. 어, 여기 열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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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 야, 뭐야, 어, 야, 너무 무서워.
뭐야?
진짜 무서워.
야, 거기 들어가자.
대박.
있는 거, 있는 거야? 어, 뭐야?
어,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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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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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아! 뭐야, 여기? 어, 뭐야?
뭐야, 뭐야.
살려줘. 와, 나 갇혔어. 이거 어디야?
어, 뭐야, 여기, 너 왜 갇혔어?
어, 어. 아니, 이사.
이제 알았어.
<laughs> 와, 진짜 개멍청하다.
오,
근데 공포게임 국룰 있거든?
뭐요?
뭐?
보통 문 하나 들어갈 때마다 앞장서는 사람이 순서 바꿈. 아, 빨리 앞장서세요.
아,
님
뭐야, 느려.
뻔해서.
차례예요, 님 차례.
느려.
아,
아,
어, 여기 개구 있다, 개구.
님이군요.
그
어?
님들 여기 개구.
공포게임의 개구멍은 뭔지 아세요? 무조건 뭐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뭔데요?
가자.
나가자.
나가자.
무서운 거 없네 이거.
어?
아!
<laughs> 여기도, 여기도 문 있어. 어, 뭐야, 저 버튼이 있는데? 다음 애덕, 다음 애덕 차례.
어, 저기 버튼 있다. 형아, 가자! 형아, 가자!
아니, 나만 다 보, 나만 다 본다며. 님들도 봐야죠.
아니, 그 순서는 지켜야지 그래도.
아니,
맞아, 김규식 방금 갔잖아.
맞아. 버튼 누르고 와.
문 닫지 마.
안 닫아, 안 닫아.
안 닫아, 안 닫아.
아니, 문 닫지 마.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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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존나 부럽다. 지 혼자 영상감 다 뽑네.
어, 여기 문 열렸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열렸어.
어? 야, 여기 개구 있는데?
어? 어, 여기 개구 있네?
다음에 애덕 차례.
아!
어, 저
야, 너 계속!
아, 왜 이렇게 사십이 남았어, 진짜!
야! 야, 너 때렸으니까 네가 들어가.
아!
야, 빨리 들어가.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어, 꿀잼.
오고 이제.
아니,
어, 들었다.
어? 야, 이걸로 부수는 건가? 기다려봐.
어, 이걸로 이걸 부수는 건가 봐. 저기, 저기 막힌 문, 막힌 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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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어, 됐다!
우와!
됐다, 됐다. 가자!
다, 다음 차례 애덕. 뭐야?
왜 또 나야?
서태웅 가자!
뭐, 어떻게 도는 거야, 순서가?
가자, 용감하게.
아, 어, 키, 키 있다, 키 있다, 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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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 문 열어줘! 아, 아, 아!
<laughs> 잡았네. 아, 이걸 잡네.
야, 문 열어줘. 우리도 보고 싶어.
어, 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왜 너 혼자 보냐, 잠궈놓고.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그니까.
야, 문 안 열리는데?
문 안 열리는데, 이거? 아, 더러워, 어떡해.
태영아, 거기 있어. 우리 갔다 올게.
아, 냉동고에서 무슨 이런 소리가.
어, 뭐야, 위에 열렸어?
어, 여기.
<gasps> 이, 인육 무엇?
<gasps> 어떻게, 어떻게 이런 끔찍한.
없나? 없나 봐.
야, 천, 야, 천장에
어, 얘, 얘만 혼자 사람인데. 천장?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아, 놀래라. 아, 진짜 시겁하고 쳐다봤네, 진짜.
<laughs> 이쪽인가?
아니, 이렇게 만들었으면 사람 한 명한테
어, 여기 탈출이다.
뭐야, 설마 끝은 아니겠지?
어? 왼쪽이 데스고 오른쪽이 이, exit야.
누가 봐도 <laughs> 누가 봐 누가 봐도 심리상.
이런 거 심리상, 심리상 데스로 가야 돼.
누가 봐도
<laughs> 내가
어, 오케이, 애덕 들어가
심리상 여기 아니냐?
리얼.
보자.
자, 태웅이 가자.
아, 이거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는 솔직히.
태웅이 가자. 태웅이 가자. 가라며 가, 이씨.
아, 아, 미안해.
아, 걔 노잼으로 만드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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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요! 뚝배기! 흐아!
혼자 메이플하고 있네.
이 사람들은 공포맵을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알피지를 하는 거야. 진짜. 어, 놀라라고 만든 구조물을.
원래 공포 게임은
어, 와, 다 일어나, 얘네야!
뚝배기, 뚝배기.
아니, 뭐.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 이게 계속 알피지 게임이에요.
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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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랑.
<laughs> 진짜 양악하는데, 그냥. 오, 여기 문 열려, 여기, 여기, 여기 문 열려.
사람 또 내려간다. 어? 아, 엘베, 여기. 어? 뭐야?
어, 어, 아!
<laughs> 죽었어.
<laughs>
<laughs> 지 혼자 죽. 야, 어떻게 네가 죽냐 하필 죽어도.
형이 왜 죽었노? 어, 여기 밑에 뭐 있는데?
와,
여기 밑에 방
여기 버튼 있다.
야, 누,
있음.
아, 이거 엘리베이터인가?
누가 내 피 이십오 만들었어?
아, 이거 엘베인가봐. 아, 태훈이 기다리자.
애덕아 빨리 와. 아, 빨리 와라.
태훈이 기다리자. 빨리 와, 뭐해. <laughs> 못생겼어.
와, 개 이쁘네.
어, 나왔어, 나왔어.
역시 금사향을 캐릭터에 담을 순 없다. 아, 아!
<laughs> 오자마자 누구 피 흘리는데?
자, 무게 잴게요. 올라가세요.
<clears throat>
네, 네.
자, 가만히 있으세요.
얼마 나왔나요? 네. 오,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형, 이게 뭐야?
다시 올라가는 건가 봐.
다시 올라가나 봐. 올라가야 하나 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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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위에 옷.
어, 뭐야, 뭐야, 왜 혼자 두고 가?
<laughs>
<laughs>
씨. 야,
내려보내줬어.
올라오기 전에 다시 누르면 어떻게 되지?
뭐야?
<laughs>
<laughs> 돌았니, 니네? <laughs>
내가 한 거 아님, 내가 한 거 아님, 내가 한 거 아님. 내가 한 거 아님. 아, 저태형 좋단다, 씨.
여기 치, 치, 치과 환자분 계시.
<laughs>
어! 어! 야! 다 뒤질래? 총 주웠다 너네!
죽여, 죽여.
앞으로 앞장서.
너 혼자 깨?
어,
죽여,
죽여.
아니, 줄까?
죽여. 나 피 구 남았다. 죽일
총,
우리 둘이 그냥 놀고
거야?
총, 줄, 총, 총 줄까?
올게.
우리들 그냥 놀고 올게.
아니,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야, 이거 총 있는 사람이 근데 앞장서야 돼. 우리 죽을 수 있어서.
맞아. 나 피 구 남은 거 안 보여?
아, 우리도 먹고.
어! 아!
<laughs>
얘 멈췄는데?
제 이어폰 던졌는데?
여기 뭐 위치 있냐, 여기?
<laughs> 제 소리가 딱 이어폰 던진 거였어.
오른쪽에 왜 이래?
아니, 아니.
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 오, 오.
와, 에임 봐. 와, 씨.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넌 배그하지 마라.
아니, 아니, 진짜
태훈아.
추하다.
맞았어.
넌 레식 절대 하지 마라.
태훈아, 너 에임 실화니?
응. 어, 뭐야, 뭐야, 뭐야.
가.
어, 아, 이거 그거잖아. 시골 화장실. 들어가기 싫어.
<laughs> 시골
똥 떠오른다 이제.
어, 어, 어.
화장실에 왜 들어가? 갔다, 갔다, 갔다.
당연히 들어가기 싫지 그건. <laughs>
엘리베이터 있다.
어, 여기 처음에 엘베 거기 아니냐?
어? 아, 이제 다음 단계네 여기서.
하는 건가 봐, 이거.
아, 뭐야, 나
어.
아, 꼈어!
금사향 끼웠어. 아! 야, 비켜 이씨.
아, 꼈다!
<laughs> 오케이, 풀렸다.
<laughs> 어, 일구이, 일구이, 일구이.
일구이
일구이.
이까지, 이까지 맞았어. 일구이, 일구이삼. 에러, 팔, 삼,
삼 이 칠 이 오 삼
칠, 칠. 몇 개 남았어?
팔?
사육오, 사육오,
구 이 사
팔? 육?
사, 오,
팔 이
육, 오? 육, 오, 사?
일,
육
사?
오.
칠 팔 삼.
아, 헷갈리게 하지 마! 헷갈리게 하지 마! 제발! 제발, 제발. 나 지금 뭐 누르는지 까먹을 것 같거든요? 사. 오, 됐다!
오!
오! 오!
지니어스!
개쩔어. 지니어스.
겹치는 게 없네. 다행이다. 아, 능지컷.
어, 하나도 안 겹치네.
대박. 뭐야. 감옥인데 갑자기? 왜 갑자기 또 이번엔 감옥이야?
야, 야, 여기 들어가 보자.
뭐야? 다 어디 갔어? 아, 아, 뭐야! 살려줘! 뭐야!
<laughs> 어, 꿀잼, 꿀잼.
뭐야!
<laughs> 뭔가 소리가 급해 보이는데?
이런 거죠? 다 끝났나?
<laughs> 재민이?
아,
아, <laughs> 얼굴이야. 갑자기 얼굴 화나 보이는데? 야, 지금 보니까 좀 화난 얼굴이야. 얘 도끼가 찼냐 얘가 얼굴이.
진짜, 진짜, 너는 진짜 나쁘다, 진짜.
<laughs> 원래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진짜 나쁘다, 너.
야구르냐? 야구르냐?
진짜.
야, 우냐? 야, 화났냐? 야, 화났냐?
그럼 뒤 보면서 가던가.
화났냐?
왜 그래? 오, 헬기, 헬기, 헬기!
헬기다, 헬기다, 헬기다.
오, 야, 탈출이다!
탈출인가봐. 어, 어, 뭐야, 뭐야, 파이어.
야, 잠시만. 아, 이거 야, 뭐 나온다 이거.
야, 어.
잠깐만, 이거 레포데야?
어,
아, 뭐야,
뭐야?
너, 너, 뭐야?
끝났어? 아, 씨발.
아, 끝났다, 휴.
어, 뭐야?
아, 괜히 쫄았네, 뭐야?
하, 무서울 거 하나 없었다. 놀랄 거 하나 없었는데? 진짜?